吃饭了吗? 근데 한국 분들은 쉽게 말해가지고 스발라마 스발라마 하시는데 스발라마 아니고 吃饭了吗 吃饭了吗. 이 마가 이성이에요. 나중에 기사 보고 인사말 한마디 하세요. 점심 식사하고 올라올 때 기사 보고 양다거 吃饭了吗 기사 좋아해요. 인사한다고. 저한테는 인사하지 마, 하지 마시고. 그 마가 이성이에요. 마가 이성. 그리고 마 내려왔다 올라가시면 타는 말이에요. 마 타는 말. 마 하면 욕이에요. 욕. 이 마 하나 가지고 내가 살랑하면 엄마를 맞자 되고, 내, 내려오시면 밥 먹었냐 그런 말이 되고, 내려왔다 올라가시면 타는 말이 되고, 세게 하시면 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시끄러운 원인이 바로 그거예요. 내가 살랑하면 다른 뜻으로 변- 변해가기 때문에.
아, 이게 그 자체가 들어가는 건 아니지. 이게 이제 여기 갔다가 거기서 내려가면
예, 태항산 대협곡 중에 도화곡이라는 계곡을 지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높은 데서 사람이 산다니 전쟁을 피해서 들어와서 농사를 짓고 사는 거예요. 이렇게 높은 바위산과 저 깊은 협곡을 눈으로만 담으라고 카메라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. 너무너무 웅장하고 멋집니다.
타는 분들은요, 저 앞에서 저 집 보이죠? 저기서 차가 서면요, 내리지 마세요. 내리시면 무조건 저희 가서 점심 식사를 합니다.
아, 다랑이는 오늘 일궈서 농사를 짓고 있고, 어.